뭔가 하나를 최고치에 찍어본 사람은 그 다음 그 다음 최고치에 오르는 산이 쉬워져요. 정말 중간에 포기하실 때 많아요. 저도. 그렇지만 끝까지 가보고 최고치로 찍어볼까를 계속 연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정말 좋아하는 세 가지를 끊었어요. 친구들이랑 만나서 술 마시고 노래, 노래하고 이런 노래방 가는 그런 거 좋아했는데 난 내가 이백억, 삼백억 이거 해서 벌 때까지는 술을 안 마시겠다. 실제로 저는 그래서 술을 십오 년 동안 끊었어요. 그렇게 음. 좋아하는 와인을. 정말 여러분이 진심으로 내가 마음이 크다 그러면 제일 좋아하는 거 원, 투, 쓰리를 끊어보세요. 그래도 내가 이걸 지금 그만두고 이거 하고 싶은지. 굉장히 실패하는 사람들의 선언을 못하는 이유가 그래요. 내가 하겠다고 했어. 이거 너무 큰 도전인데 그럼 못하면 어떡하지 하고 어, 못하는 나, 나를 생각해요. 근데 이렇게 성공하는 사람들은 못한 나에 집중하지 않고 한 거에 어 이거 원래는 한 번도 못할 텐데 네 번이나 했네 운동을. 아, 정말 성공한 사람들은 뭘 잘해서 특별하게 똑똑하거나 특별하게 뭐 해서가 아니라 본인들의 시간을 우선순위에 잘 맞춰 두었기 때문에 성공했다라고 생각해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급하지 않지만 중요한 일을 항상 먼저 해야 됩니다. 급하지 않지만 중요한 일이 어떤 것이 있나, 자기개발 또는 정말 나를 위한, 내 건강을 위한 거, 나를 위한 것들이 많습니다. 음. 내 성장을 위한 것들이 많죠. 그것을 먼저 하는 거예요. 일단 돈을 좋아합니다. 돈을 싫어해. 나는 돈을 싫어해. 돈 많은 부자를 싫어하는 사람은 부자가 될 수 없어요. 부자는 사기꾼 같아. 나쁜 짓을 해서 돈을 벌었을 거야. 아, 나는 돈 아, 좋아하는 사람은 속물 같아. 이런 사람은 부자가 될 수 없어요. 음. 진짜 처음에는요, 천만 원 벌, 벌, 벌기 어려워요. 근데 일억 벌기 어려운데 천만 원 벌어본 사람은 일억이 보이고요. 일억 벌 힘이 생기고요. 그리고 일억 벌어본 사람 십억이 보이고 십억 벌어본 사람은 백억이 보입니다. 돈그릇이 커지는 거예요. 돈그릇이 커지면 담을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돈그릇을 키우는 게 내 돈 액수만큼 보이는 거예요. 제 핵심 가치 중에 첫 번째가 배움이고요. 두 번째가 성장하고요. 세 번째가 성공이고요. 네 번째가 이제 부자, 다섯 번째가 공헌 나눔입니다. 여러분 정말 성장은요, 정말 성장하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입니다. 성공한 사람들이 행복할 것 같죠? 절대 그렇지 않아요. 성장하고 있을 때 행복합니다. 저는 정말 가난하고 힘들었어도 성장하고 있, 있다고 보여질 때 행복했어요. 그런데 제가 여기 딱 가보니까 성장이 멈춰 있으니까 딱 떨어지면서 불행해지더라고요. 음. 반드시 여러분의 꿈을 이루고 이 미래의 주인이 되실 것입니다.